수특 영어 24강의 4번. Young children are not ready to play games with rules. 어린아이들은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이 규칙이 있는 게임들을 할 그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During their early years, 그들의 이른 뭐 몇 년 동안에는, 뭐뭐 동안에 할 때 이제 during 쓰는데 여기 during은 뒤에 지금처럼 명사 구가 오죠. 여기 그들의 뭐 이른 그 초기 몇 년 동안에 이거고 while로 쓸 수 없죠. while은 접속사라서 뒤에 주어 동사가 와야 되기 때문에 They are unable to understand or abide by rules. 자, 그들은 이제 첫 번째는 동사가 are 왔고 두 번째는 abide by 이렇게 왔고요. 당연히 un으로 봐야 됩니다. unable to 하면 뭐뭐 할 수 없는 이거죠. 그래서 그들은 이해할 수 없고 또는 아, sorry. 여기 두 번째 동사 아니죠. <laughs> What am I saying? 여기는 이제 여기 to understand 여기 이제 여기 be able to 동사 원형 여기가 첫 번째, abide by 이게 두 번째 왔죠. 동사 원형으로 to부정사로 연결됩니다. 자, 다시 이해할 수 없고 또는 abide by가 이제 따르다, 지키다 뭐 이런 뜻입니다. 지키다, 준수하다. 뭐를 따르다. 그래서 지킬 수도 없다. 뭐를 규칙을 이제 규칙이 여기도 연결되고 여기도 연결됩니다. 뭐 abide by는 우리 그 comply with 이렇게 준수하다, 따르다 또는 observe 이거 그 observe 목격하다, 관찰하다도 되고 그리고 이제 준수하다, 뭐 obey도 되고요, 당연히. 규칙을 따르다. 자, for instance, 예를 들면 watching a group of preschoolers playing musical chairs demonstrates their frustration with set rules. 자, 예를 들면 여기가 주어입니다. 동명사 주어 보는 것인데 여기 무엇을 보냐면 a group of preschoolers. preschooler는 미취학 아동들입니다. 이제 학교 가기 전에 아이들을 말하는 거예요. 초등학교 입학 전에 이 미취학 아동들의 한 무리가 여기 이제 playing 하고 있는 거, 놀이를 하고 있는 것인데요. 여기 이제 watching이 동명사 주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뒤에 동명사이지만 이제 목적어, 목적격 보어를 이어서 쓸 수 있죠. 그래서 watching이라는 이 원래 동사 자리, 이 동사였던 것의 목적어, 그리고 이게 목적격 보어로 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게 watch가 우리가 지각동사잖아요. 오형식에서. 그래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playing 현재 분사가 왔죠. 그래서 한 무리의 미취학 아동들이 이 musical chairs를 하는 것을 보는 것은 이거고요. musical chairs는 이 게임 이름인데 그 왜 우리 어렸을 때 많이 안 해봤나? 선생님만 해봤나요? <laughs> 그 어렸을 때 그 의자를 이렇게 놔두고 막 음악을 틀거나 아니면 노래 부르면서 돌다가 음악이 딱 멈추면 그 의자에 앉아야 되는데 의자 개수가 적습니다. 그래서 못 앉는 사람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그 musical chairs라는 게임을 하는 것을 보는 것은 이제 동사가 오는데 demonstrate 문장의 동사로 왔죠. demonstrate 단수 동사로 와야 됩니다. 왜냐면 우리 watching 동명사 주어 왔기 때문에 보여주다 라는 뜻이죠. 보여주는데 무엇을 보여주나? 그들의 frustration, 좌절감이죠. 좌절감을 보여준다. 뭐에 대한 이 set, 정해진 그런 rules, 규칙에 대한 이런 좌절감을 보여준다. Each time a chair is removed and a child is eliminated. 자, 뭐뭐 할 때마다 이거죠. Each time. 뭐 당연히 우리 whenever, every time 이렇게도 바꿀 수 있겠죠. 뭐뭐 할 때마다 이거고요. 그래서 하나의 의자가 is removed 수동태로 왔죠. 우리가 remove 하면 제거하다 하니까 수동태가 되어서 제거되다 이고요. 그래서 하나의 의자가 제거되고 그리고 한 명의 아이가, 이것도 사실 eliminate 제거하다 이런 뜻이죠. 수동태로 와야 되죠. 아이가 제거하다 제거되다 하면 무섭죠. 아이가 이제 빠져나오는 겁니다. 이제 아이가 그 한 명이 의자 수가 하나가 적거든요. 학생 수보다, 놀이하는 사람보다. 그러면 한 명이 못 앉죠. 그러면 그 아이가 한 명이 이제 빠지는 겁니다. 거기서 이제 빠지는, 뭐 제거되는 이겁니다. 제거되다 그냥 제거되고 의자가 하나씩 제거될 때마다 the child cries, 그 아기는 운다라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좌절감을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아이가 7명이면 의자는 6개로 게임을 해서 한 명이 못 앉죠? 그럼 그 아이는 빠져나오고 또 의자를 하나를 뺍니다. 그럼 6명이 남고 5명의 의자 남겠죠. 또 게임을 해서 또 한 명이 못 앉으면 그 아이를 또 빼고 의자도 하나 빼고 이런 식입니다. At the end of the game, 그 게임이 끝날 때는 many children are upset. <laughs> 많은 아이들은 upset. 이미 화가 나 있고 화난, 뭐 속상한 그죠? And only one child is happy, the winner. 그리고 오직 한 명의 아이만이 행복한다. 바로 그 우승자.
At this age, 1 to 6, 이 나이에서는 뭐 1세에서 6세까지 이 나이에서는 your young children need games with non-losers. 어린아이들은 이 게임이 필요한데 어떤 게임? With non-losers. 죠. Losers가 패배자니까 패배자가 없는 이죠. 패배자가 없는 그런 게임이 필요하다. 놀이가 필요하다. So musical chairs could become more appropriate. 이 musical chairs라는 놀이는 될 수 있는데 more appropriate, 적절한 뜻이죠. 더 적절해질 수 있다. By starting with one less chair than the number of children. 자, 뭐 어떻게 함으로써 하나의 less죠. 더 적은 이거죠. 하나의 더 적은 의자로 시작하는 것으로 뭐보다 the number of입니다. The number of 하면 뭐뭐의 수가 되죠. 그래서 아이들의 수보다 한 개 더 적은 그 의자로 시작하는 것으로 더 적절해질 수 있다. When the music stops, 그 음악이 멈출 때 each child tries to sit on a chair. Each는 원래 단수명사, 단수동사 쓰죠. 그래서 각각의 아이는 하나의 의자에 앉으려고 시도를 한다. And when the music begins again, no additional chair is removed. 그리고 그 음악이 시작될 때 다시 어떠한 추가적인 의자도 제거되지 않는다. 이거죠. 이것도 당연히 수동태고요. 이제 차이가 선생님이 봤을 때는 처음에 선생님이 아는 이 게임 자체도 원래 의자가 하나 더 적게 시작하거든요. 경기자들의 수보다, 그러니까 게임 참여자들의 수보다. 근데 시작은 같은 것 같은데 이제 그 음악이 멈출 때 각자 의자에 앉으려고 노력을 하죠. 그런데 이제 의자가 하나 모자랄 한 명은 못 앉겠죠? 근데 여기서 사람이 빠져나가는 게 없고 아이를 빼지도 않고 그리고 의자를 더 빼지도 않는 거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안 빼는 거죠. 추가적으로 의자를 더 빼지도 않고 그러면 다시 그냥 음악이 시작되면 또 다시 이렇게 다 같이 이제 안 그 돌면서 이제 의자를 앉으려고 하는 게임을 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컴마 그리고 so that 그래서 이거죠. 이게 컴마가 오면 결과를 나타내죠. So that은. 그래서 no one is eliminated. 아무도 제거되지 않는다. 즉 아무도 경기에서 빠지지 않는다. Now the game of movement and listening is fun. 이제 그 활동과 움직임과 이 듣는 것, 음악을 듣는 것의 그 게임이 is fun, 재미있고 and the children joyfully participate in the activity. 그리고 그 아이들은 joyfully 당연히 ly 와죠. 즐겁게 부사로 즐겁게 participate 참여한다. 그 활동에 participate in 하면 어디에 참여하다, 참가하다 라는 뜻이죠. 당연히 뭐 take part in 이렇게도 쓰고요.
아이고.